이사철인 요즘 기업이나 사무실, 가정 등의 이사를 진행하려는 고객들이 많은데요. 포장이사 전문업체 이사스토리가 전국에 분포되어 있는 지점들을 통해 다양한 이사 서비스를 진행한다고 8일 전했습니다. 이사스토리 관계자는 서울, 인천, 천안, 대전, 대구, 울산, 부산 등 전국에 지점이 있어 어디서든 이사 서비스를 받아볼 수 있다고 말했는데요. 또한 포장이사는 물론 보관이사, 원룸 포장이사, 해외이사, 사무실이사, 공장 이전까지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 고객들이 매우 높은 만족도를 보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사스토리는 파트너사인 청소스토리를 통해 입주청소, 이사청소, 거주청소, 새집청소 서비스 또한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1분만 들어도 도움되는 생활경제팁 아시아 뉴스통신TV 경제톡톡의 김수지였습니다.